귀한 양식이 되고 그 말씀 때문에 힘을 얻는 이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중에 우리가 종종 듣기도 하고 또 인용을 하고 혹은 또 암송하는 말씀이 한 구절이 있죠. 어떤 말씀일까요? 4장 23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장 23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그렇죠. 잘 지켜야 합니다. 마음도 지켜야 하고요. 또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것도 잘 지켜야 하죠. 제가 예전 영광교회에서 청년 때입니다. 교회에서 사찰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경비 같은 일이죠. 일과를 마치고 이제 밤에 교회에 가서 문 잠그고 그리고 이제 잤다가 아침에 다시 이제 집에 가고 그런 생활들을 잠시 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잠자리 들려고 하는데 창문에 누가 이제 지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인기척이 들렸습니다. 늦은 시간인데다가 누가 그렇게 오갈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나 싶어서 이제 예배당 1층 예배당 쪽으로 갔는데 어떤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어떤 소리가 나나 봤더니 조그만한, 아주 조그만한 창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그 창 사이로 누군가 낑낑거리면서 아주 힘겹게 그 창문을 통과하려고 하는 겁니다. 누가 그랬을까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께서 인지 형제가 잠이 드니까 깨우지 말고 <laughs> 내가 조용히 교회에 들어가야 되겠다, 그런 마음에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도 선생님께서 <laughs> 주인에게 들키지 않고 잠시 교회를 방문하려고 아주 작은 창입니다. 아마 저희 두 아들 보고 들어가라고 해도 쉽지 않을 조그만한 창을 아주 힘겹게 온몸을 끙끙거리면서 창문을 통과하려고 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저는 그 소식을 반갑게 이제 전달을 해야겠죠. 112를 <laughs> 눌러서 지금 교회 손님이 왔습니다.
여기 와서 손님 좀 맞아주세요. 경찰서에 신고를 했습니다. 다행히 어떤 큰 문제가 생기기 전에 도둑이 들어왔죠. 들어왔는데 저는 그 도둑과 제가 직접 대면하면 안 되겠죠. 저는 이제 조용한 곳에 머물고 경찰이 와서 그 손님을 더 안락한 곳으로 모시고 갔습니다. <laughs> 그걸 보고서 깨달았습니다. 야, 이거 저 조그만 틈이 지금 우리 아들들에게 통과하라고 해도 쉽지 않을 그 공간을 잡고 보니 키가 180이 넘고 뱃사람이었습니다. 배를 타는 선원이었는데 마산 항구에 잠시 이제 배가 머물고 있을 때 자기가 방문할 집이 어디 있나 <laughs> 돌아다니다가 이제 더 안락한 곳으로 가게 됐는데, 어떻게 저 몸을 가지고서 거기를 통과하려고 했을까? 실제로 통과도 했고요. 어떻게 그게 가능하나 그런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참 입장이 다르구나. 머물고 있는 사람의 시선에서는 뭐 크게 문제가 안 될 것 같은 그런 조그만한 틈인데, 그걸 뚫고 가고자 하는 의욕이 앞서는 사람한테는 그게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혹자가 말하기를 사람은 머리만 하나 들어가기만 하면 뭐 어떻게든 몸도 통과시킬 수 있다라는 그런 말들을 누가 하기도 하더라고요. 도둑의 그러한 열정, <laughs> 뜨거운 열정이 그 작은 구멍도 자기 몸을 통과시킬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버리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본문 속에 이 단어가 너무 중요한 거죠. 지키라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지키라라고 한 이 말을 히브리어 원문상에서는 네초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기본형이죠. 기본형의 동사는 나차르라고 하는 히브리어인데 지키다, 방어하다, 경계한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단어는 한 가지를 전제 조건을 가지고서 이 표현을 쓰는 거죠. 지키고 경계하고 방어한다라고 할 때 무엇을 염두에 두고 이 표현을 사용하게 될까요? 뭔가 빼앗으려고 하는 존재가 있다라는 거죠. 공격을 하려고 하는 그런 대상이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경계도 하는 것이고 방어도 하는 것이고 또 움켜잡고 지키려고 한다라는 거죠. 뭘 지키라고요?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어떤 걸 지키라고 하죠? 너의 마음을 지키라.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성경은 아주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강조합니다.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몸을 소홀히 다룰 수 있는 건 아니죠. 저와 여러분이 건강해야 됩니다. 오늘교회 모든 성도님들께서 다 육체의 건강, 강건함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몸도 건강해야죠. 이 건강도 잘 지켜야죠. 그런데 우리는 몸만 가지고 있는 존재가 아니다라는 걸 제가 늘 말씀을 나누잖아요. 우리는 몸만 지켜야 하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는 영혼을 가지고 있고요. 또 사람이 육신뿐만이 아니라 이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것, 또 우리 영혼을 지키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이 마음이라는 건 몸과 영혼에 동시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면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마음이 너무 힘들 때 어떤 증상이 나오죠? 이 식욕이 떨어지는 그런 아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평소에는 전혀 느껴보지 못했던 그런 마음 생각들이 내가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는 이런 먹을 것에 대한 의욕도 사라져버리고 멀쩡하던 몸이 힘을 잃기도 합니다. 그런데 마음이 너무 힘들 때, 우리 마음이 병들 때 이 육신의 반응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 나의 영혼에도 이 마음이 영향을 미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나 큰 염려와 두려움 속에 있을 때에 기력이 빠지고 몸만 어떤 좋지 않은 그런 반응들을 보이는 것뿐만이 아니라 내 영혼에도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죠. 특별히 마음을 지키라라고 하잖아요. 마음을 지킬 때 그저 어떤 어려움과 문제 속에서 염려하지 마라, 근심하지 마라, 어쨌든 평정심을 가지고 마음이 좀 평안할 수 있도록 해라, 이런 차원, 이런 수준의 그런 말씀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다 같이 나누는 얘기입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너무 염려하지 말고 평정심을 좀 유지해야 사람이 올바로 판단도 하고 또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 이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떠올릴 수 있고 나눌 수 있고 또 적용이 되는 얘기죠. 그런데 성경 속에서 마음을 지키라라고 하는 건 너무 염려하거나 근심하거나 두려움에 빠지지 마라라고 하는 차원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정말 무엇인가 뺏길 만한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뺏긴다라는 걸까요? 우리에게 채워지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와 함께 날마다 우리 영혼의 양식인 무엇인가가 우리에게 주어지죠. 무엇이 주어지죠? 말씀이 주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머릿속에만 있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이 문자적으로 하나의 정보가 되어서 그냥 우리 머릿속에 기억되고 있기만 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말씀은 살아 역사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하나님의 임재라고도 우리가 고백을 하죠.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말씀이 우리 심령 가운데 머물면서 하나님의 약속 한 구절 한 구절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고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할 때 우리는 예수님이 오늘 우리 눈에 보이지 않으시죠. 그러나 그 말씀을 통해서 마치 우리 앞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경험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라는 걸 우리가 깨닫기도 하고, 그리고 그 말씀 때문에 결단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우리가 순종하고 충성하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심령에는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것이 담겨야 하는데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고 약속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말씀을 마음속 깊이 묻어두고 우리가 계속 떠올리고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고 묵상할 때에 이 말씀이 우리 속에 차고 넘치고 또 성령의 감동이 주어져서 그 말씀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함께 하신다라는 걸 날마다 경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저 어려움이 있을 때 불안해하지 말고 뭔가 정신을 차려라 이런 차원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어려움과 문제 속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 주신 말씀을 굳게 붙들고 묵상할 때에 우리 심령 가운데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경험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억지로 의지를 가져서 내 마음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채워주시는 겁니다. 그 속에 하나님의 평안을 부어주시는 거고, 상처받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는 거고, 소망을 얻게 하시는 거고, 내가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알고 결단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너무 싫어하는 영적인 존재가 있습니다. 악한 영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사단과 마귀는 제일 먼저 첫 번째 그들의 목표, 예수님 믿지 못하게 하는 거죠. 믿음 없이 살게 하려는 게 그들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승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택하셔서 한 영혼을 구원했어요. 한 번 받은 구원은 끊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가장, 그 악한 영들의 가장 궁극적인 목표 잃어버리는 거죠. 패배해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포기하질 않아요. 어떻게 포기하질 않느냐? 하나님의 자녀 되어버린 건 그들이 스스로 빼앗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다음 작전을 이어가는 거죠. 그래, 너 구원받긴 했는데 그냥 구원만 받고 살아생전 하나님의 자녀가 되긴 했지만 하나님 자녀답지 않게 살아가도록 해야 되겠다. 그렇게 유혹하고 시험을 한다라는 거죠. 그 방법이 뭘까요? 바로 마음을 빼앗아 버리는 겁니다. 마음에 시험 들게 하고 유혹에 빠지게 하면서 그 마음속에 담겨 있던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에 대한 감동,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 주신 말씀을 빼앗아 가버리려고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주신 말씀이 있고 그 말씀에 감동이 있는데 얘네들은 자꾸 그 말씀을 다른 걸로 덮어버리려고 하죠. 세상의 유혹으로, 시험으로, 또 다른 염려와 근심으로 그 말씀을 잊어버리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지켜야 되는 너무나 중요한 이유, 하나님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우리 사랑하셔서 예수님 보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그 은혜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자녀 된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 주신 말씀 가지고 이 마음의 평안함과 또 믿음으로 살아갈 것을 결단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데, 은혜 받았지만 여러 문제와 위기 때문에 혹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내 속에 주어진 말씀을 잃어버리는 거죠. 그리고 다시 세상의 여러 염려와 근심이 그 자리를 대신하고, 혹은 내 감정, 좌절하고 낙심해버리는 내 감정, 혹은 누군가를 향해서 원망하고 탓하는 그 감정이 우리에게 없을 수는 없죠. 그러나 하나님이 내 속에 함께 계셔서 말씀이 역사하면 나의 인간적인 감정들을 말씀이 다스려서 하나님 말씀 때문에, 내 속에 주어진 은혜 때문에 나의 연약한 감정을 뛰어넘고 세상의 어려움과 위기 속에 염려와 근심을 뛰어넘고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 주신 능력을 얻게 되는데, 마음을 잃어버리게 되면 빼앗기게 되어서 온갖 나의 육신적인 감정과 세상의 것들이 내 속에 가득하게 되면 하나님 자녀가 되긴 했는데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의 모습은 세상 사람처럼 살아가는 것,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과 그의 말씀을 들었지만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 그들의 마음을 차지하는 건 다른 것이었어요. 예수님께서 복음도 전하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그러나 그게 끝이 아니라 부활하신다라는 말씀을 다 가르치셨지만 제자들의 마음에는 예수님의 말씀이 담겨 있지 않은 거예요. 그들이 눈앞에 보는 삶의 현실이 마음속에 있었고 또 제자들은 욕심이 있었죠. 자기가 더 높아지고 싶은 욕망, 그 욕심이 예수님의 말씀을 가려버렸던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떠나가 버리고 예수님 모른다 해버리고, 그리고 대표적인 인물이 있죠. 그 인물이 누굴까요? 오늘 요한복음 13장 2절의 말씀인데 우리 화면을 통해서 한번 보실까요? 요한복음 13장 2절 말씀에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그렇죠. 가룟 유다라는 인물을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어떤 사람이었죠? 예수님을 팔아서 넘겨버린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예수님을 팔아 넘겨버린 배신자이기도 했다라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어떤 생각을 넣었다고요? 예수님을 팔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넣었다. 유혹당하고 시험을 당해버렸다라는 거죠. 가룟 유다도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의 마음에 예수님의 말씀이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게 된 이유에 대해서 여러 해석들이 있습니다만 분명한 건 그의 마음을 지켜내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을 올바로 섬기는 사람이 아니라 그의 마음에 예수님을 팔아라 라고 하는, 예수님을 배신하라 라고 하는 그 사단의 마귀의 유혹에 그 마음을 빼앗겨 버려서 예수님을 팔아 넘기는 자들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 사건이 일어나고 나머지 제자들은 두려움 속에, 불안함 속에 예수님을 떠나버리게 됩니다. 예수님이 잡히시는 그 상황을 보면서 예수님 주신 말씀이 그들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이 그들의 마음을 더 채웠던 거죠. 가룟 유다도 또 뒤이어 예수님을 모른 척하고 떠나버린 그 제자들도 동일한 것은 몸을 지키지 못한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 가룟 유다의 목에 칼을 갖다 대고서 예수님 팔아라 라고 위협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스스로 스스로 예수님을 팔아 넘겼다라는 겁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밤 예수님은 강제로 이제 구인 당하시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제자들에게 누군가 칼과 창을 들이대며 위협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목적은 예수님만 잡아가는 것이었지 그 상황이 바로 자기 자신의 그 육신에 심각한 위협이 주어졌던 건 아니었다라는 거죠. 어디 무엇에 대한 위협이 있었을까요? 그들의 마음, 그들의 생각. 예수님께서 잡히시는 모습을 보고 가지게 되었던 그 두려움, 그 불안함, 그것이 예수님께서 죽은 사람까지도 살리시고 수많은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또 하나님 나라 복음을 선포하셨던 그 놀라운 일들이 너무나 쉽게 잊혀졌다라는 거죠. 물론 머리, 기억 속에는 있을 겁니다. 그런데 어디에는요? 마음 속에서는 지워져 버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자들은 도망가 버리게 됩니다. 그러기에 베드로전서 5장 8절에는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남기고 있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근신하고 깨어 있으라라는 겁니다. 이유는요, 너희의 대적 마귀가 마치 굶주림 속에 무언가를 잡아 삼킬 듯이 으르렁거리듯 그 악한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빼앗으려고 시시탐탐 노리고 있다라는 거죠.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앞서 말씀드렸죠. 도둑이 그 조그만한 창 하나 보고서 그 집에 들어가려고 애쓰는 모습. 사단이 그러하다라는 겁니다. 미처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우리 마음의 상태, 그러나 사단은 그 틈을 노리고 우리 마음을, 우리 생각을 뺏으려고 한다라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그 심령에 무엇이 담겨야 할까요? 우리가 오늘 계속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어서 아들을 주셨고 그 아들께서 십자가 지심, 자기 몸을 내어주시는 그 일들을 통하여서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이미 우리를 향한 사랑을 확증하셨다라는 말씀도 우리가 들었고요. 수많은 복음의 말씀들, 우리를 향한 약속의 말씀들 우리가 듣고 묵상합니다. 배웁니다. 그 말씀을 들여다봅니다. 기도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놓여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말씀을 잃지 않는 건 특별한 다른 능력이 아닙니다. 기억력이 좋아서 그 말씀을 잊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그죠? 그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많은 말씀이 아니라 하더라도 오늘 주일 들으셨던 말씀이 있잖아요. 그 말씀 한 구절이라도 기억하면서 되새겨보는 거죠. 묵상한다라고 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 때문에 내 영혼이 구원을 얻게 되고 내가 하나님 자녀 되었다. 여전히 내 속에 허물과 연약함이 있지만 오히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다. 나에게 허물이 있다라는 것 때문에 나를 외면하시거나 나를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아니시면 안 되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여러분, 그 은혜와 그 사랑을 잊지 않고 마음속에 담고 떠올리고 되새기면서 기도해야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의 일상 가운데 우리가 매일매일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다 하더라도 여러분, 아주 짧은 시간이어도 좋습니다. 잠시 일상의 바쁜 그 순간 속에 하나님 말씀 한번 떠올릴 그 짧은 시간을 여러분 찾고 구하고 만드셔서 말씀 한 구절이라도 다시 한번 읽어보고, 아니면 가장 중요한 그 내용, 그 단어 하나 떠올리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저 사랑하시죠? 저를 사랑하시어서 예수님 보내주셔서 제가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 예배하고 기도도 할 수 있는 거, 하나님 자녀 되었다라는 거 내가 믿고 고백합니다. 이 믿음 잃지 않고 살아가게 해주세요. 그 사랑을 더 깊이 깨달아 알게 해주세요. 그리고 부족하지만 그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기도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나를 붙들어 주십시오. 여러분, 제가 방금 여러분과 나눈 이 짧은 고백이 1시간, 2시간 되는 거 아니죠. 10초, 20초, 1분, 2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런 고백, 그런 말씀에 대한 묵상, 다시 되새기고 떠올리고 또 잠시 한번 기도할 때 이게 어떤 일을 하는 거라고요? 내 마음을 지키는 일이 된다라는 겁니다. 내 마음 속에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도록 하는 일이 된다라는 거죠. 염려하고 근심할 만한 때가 있고, 혹은 낙심하고 좌절하고 또는 누군가를 향하여 원망하고 시기 질투하고 불평할 만한 그런 삶의 순간들이 있죠. 그러나 잠시 잠깐 이 말씀을 떠올리고 기도할 때에 불안과 염려와 좌절과 낙심과 시기와 질투와 원망과 불평을 이겨낼 힘이 이 은혜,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 때문에 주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마음을 지키는 자가 되고 우리 속에 주어진 은혜를 지키는 자가 되고 내가 의지가 대단한 사람이어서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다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이 귀하기 때문에 이미 주신 십자가 능력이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우리 마음이 지켜지고 우리 영혼이 지켜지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 인도하심 속에 안전할 수 있고 위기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힘을 얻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다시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나눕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너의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여러분, 마음을 지키는데 그 속에 생명이 있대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 주셨던 말씀을 우리 머릿속뿐만이 아니라 내 마음 속에 고이 간직하시고 잘 지키시고, 또 머리로만 떠올린다고 해서 힘이 되는 게 아니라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 말씀 붙들고 하나님, 나에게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은혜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해주세요. 이 은혜를 의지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서 믿음으로 살게 해주세요. 여러분, 그런 기도 속에 나는 약하고 여전히 많은 허물이 있지만 여러분, 은혜는요, 낮고 겸손한 자리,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 연약하다라는 걸 고백할수록 더 큰 은혜가 위로부터 아래로 흘러간다라는 것, 저 낮은 곳에 있는 곳일수록 더 큰 은혜를 경험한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여서 오늘 하루도 또 우리가 살아갈 이 한 주의 삶 속에 내 마음에 주님이 함께 해 주심을 통해서 평안하고 담대하고 새 힘을 얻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오늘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